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문덕입니다. 자, 문덕의 하루 15분 영단어. 자, 오늘은 여러분께 말이지요. 우리가 지금 다이어를 잡아가는데 다이어 잡는 또 새로운 비밀 코드를 하나 알려드릴 겁니다. 근데 사실 이 코드는 또 상당히 많이 쓰이는, 그리고 여러분이 좀 나름대로 고급 어휘를 볼 때, 이 단어 어려운 단어인데 예를 들어서 꽤 물론 필요한 단어고 이거 어떻게 다이어를 잡나? 이때 바로 오늘 소개할 어원. 이 어원이라고 하는 것이 다이어의 사실은 비밀 코드란 말씀을 드리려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이죠. 지금 보면 제가 다이어에 대한 여러 가지 메커니즘과 함께 그 다음에 특히 짝수 1차에는 제가 접두어라든가, 그죠? 예, 또 뭐 접미어라든가 뭐 지난 시간에 에이벨리의 비밀 접미어 알려드렸고 이런데, 어원하고 다이어가 따로 노는 게 아니라 알고 보니 어원이 다이어를 서로 살리는 어떤 그 비밀 코드 역할도 한다는 거죠. 이 단어의 유래 때문에 그 단어의 그 다이어성이 생긴다는 거예요. 자, 이런 말씀을 드릴게요. 특히 이거는 나중에 아주 기본 어휘보다 약간은 수준이 있는, 물론 아주 고급 어휘 말고 말이죠. 우리가 충분히 영어 하려면 만나야 될 이런 단어의 어원이 바로 다이어의 비밀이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 overlook과 oversee 가지고 입증할게요. 자, 여러분 첫 번째 단어가 이제 overlook 되겠습니다. 자, look이란 기본 단어에 over가 붙어 있죠. 그 위 보다인데 이게 보면 표면 의미가 하나는 좀 간과하고 못 보는, 그 다음에 두 번째 의미는 용서하다로 잡혀 있습니다. 이제 이미 배웠던 걸 이제 복합적으로 응용할 겁니다. 우리 앞에서 구체 추상 배웠고 사람 사물 플러스 마이너스 배웠죠. 자, 잘 봐요. 그렇다면 over에 대해서 이제 알아야 될 게 over란 접두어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1번 위, 번호 아예 확실히 나누시죠? 뭐 위 쉽죠. 근데 두 번째 거 넘어, 여기에 난 별표까지 시켜요. 별표 하시죠. 이걸 왜 모르니까. 여러분 over는 미국 사람들에게 위만 아니라 넘는 걸 over래. 넘는 거. 이 이미지. 여러분 기본 숙어 중에 get over 어때? get over. 극복하다. 왜? 넘는다는 거야. 나는 어려움을 get over. 오케이? 이렇게 접두 over가 두 가지가 있다는 거지. 그렇다면 자, 첫 번째 간과하다 못 보는 게 보아 넘기는 거야. 응? 넘겨버리는. 우리말로도 하죠. 근데 이게 안 보는 겁니다. 자, overlook an important fact. 중요한 사실을 안 보고 넘긴다. 즉 간과하다지.
이해되시죠? 대신 마이너스, 이건 비난받아 마땅해요. 왜? 팩트를 넘기는 거야. 자, 두 번째, 이번에는 overlook somebody's mistake. 어떤 사람 실수를 너그럽게 안 보는 거야. 대신 이건 박수 칠만 해요. 계속 용서하다가 나오는 거지요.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간과하다, 용서하다도 이제는 번호를 나누면 마이너스적으로 보면 좀 간과하고 못 보고 빠뜨리는, 그러나 일부러 너그럽게 용서하는 마음으로 안 보는 거, 용서하다. 오케이? 마이너스 플러스로 잡아주는 거지. 자, 그런데 말이죠. 이 단어가 내려다보다가 있습니다. 제가 봐도 너무 달라요. 무슨 용서가 내려다보다 아니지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다시 다의어 아닌가요? 의미 하나 아닌가? 의미 하나 맞습니다. 대신 어원이 다른 기능을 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over가 이때는 그냥 위야 위. 자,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보죠. 우리 서울타워가 여러분 사실 서울 시내를 위에서 내려다봅니다. 바로 overlook 되겠습니다. 자, 알겠죠? 여러분 호텔방이 있는데 야, 바다 이 절벽 위에 있는 거야. 오케이? 그럼 얘가 바다가 보이겠지. Overlook the sea. 그대로 내 호텔방은 overlook the sea. 바다가 위에서 내려다 보입니다. 이때 over는 위라는 거. 아시겠죠? 오케이. 자, 이렇게 다의어성이 좀 혼란스러울 때도 역시 어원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진 것이다. 그게 제가 어원이 다의어의 비밀 코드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하나 더 보죠. oversee가 있습니다. oversee는 이제 감독하다는 의미인데, 자, 주의할 건 여러분이 쌤한테 질문할 수 있죠. 문덕쌤, 왜 oversee는 용서하다 없나요? 오케이. 야, 좋은 질문. Good question. 왜 oversee는 그 overlook처럼 간과하다, 용서하다 없습니까? 그리고 감독하다만 있나요? 자, 이건 이제 굳이 말씀드리면 나중에 look과 see의 차이점 때문인데, 나중에 see를 이제 배울 텐데, 여러분 see는 의지동사가 아닙니다. 이렇게 눈을 뜨고 있는데 이렇게 보이는 게 see야. 여러분 길 가다가 문덕쌤 보면 어? I saw 문덕. 나 오늘 문덕 봤다? 뭐 이렇게. 그냥 이렇게 보이더래. 그러니까 의식적으로 눈을 돌리는 단어는 see는 아니에요. 아까 여러분 간과하고 용서하려면 어떤 게 필요하죠? 본 다음에 보고 자기가 넘기는 거예요. 의식적으로. 여러분 see하고는 궁합이 안 맞습니다. 아시겠나요? 왜? See는 눈을 이렇게 움직이고 하는 단어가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하는데 보이더라. 그러니 근데 안 보려면, 용서하려면 보고 누가 컨닝하는 거야. 컨닝이 여러분 cheating인 거 아시죠? 컨닝을 하는 거야. 쟤 컨닝하는 거야? 근데 보고 용서하려고. 보고 넘기는 거. 눈을 딴 쪽 돌리는. see랑은 쓸 수가 없는 거라. 이해돼요? 그게 oversee는 용서하다 의미를 못 만드는 거고, 그냥 위에서 이렇게 있는, 위에서 눈을 내리보고 있는, 감독으로는 그대로 되고 있는 거지. 알겠지요?
자, 역시 오늘 하고 싶었던 말은 여러분께 앞으로 우리가 어원을 계속 해나가는 이유는 단어를 갖다가 효율적으로 익히는 것도 있지만 사실은 다의어를 잡아주는 비밀 코드이기도 하다. 오케이? 그래서 앞으로 어원 우리 열심히 해서 단어 잡아가도록 합시다. 오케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죠. 수고하셨습니다.